지금부터 2021년도 바르게살기운동 충청남도 회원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시기에 충남대회를 개최할 수 있다는 것이 다행으로 생각합니다. 충남회원대회를 주관하시는 보령시협의회 강서홍 회장님과 이금옥 여성회장님과 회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 올립니다.
말씀한 충남도정의 4대 목표가 있습니다. 먼저 우리 사이에 만연되어 있는 또 반드시 풀어내지 않으면 안 될 과제인 우리 극심한 사회 양파를 위해서 더불어 잘 사는 충남을 만들자. 고령화 시대를 맞아서 어르신 행복한 충남을 만들자. 또 국가의 난이라고 할 수 있는 저출산 문제를 풀어내기 위해서 아이 키우는 충남을 만들자. 또 나아가서 기업하기 좋은 충남을 만들자는 4대 목표를 향해서 지난 3년 6개월간 여러분과 함께 힘차게 달려왔습니다. 만약 충남도정이 커다란 성과가 있고 나름대로 알찬 결실을 맺었다면 여기 함께해 주신 바르게 살기 회원님들의 관심과 성원 덕분이라 생각하고 이 자리를 진심으로 존경과 감사 인사드립니다.
네, 수치를 수상하신 선생님께 수치를 받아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네, 진심으로.